LG오브제컬렉션 A9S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전시다이 전시좌대 촬영 소품은 감각적인 인테리어와 디스플레이를 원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.
Artlist dot I O.
독특한 기하학적 디자인과 자연스러운 스톤 소재의 조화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집이나 상업 공간 어디서든 특별한 포인트가 되어줍니다. 가벼우면서도 견고한 구조로 이동이 간편하며 다양한 소품과 함께 조합해 나만의 감성 공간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인테리어의 완성도를 높이고 사진 촬영이나 디스플레이용으로도 뛰어난 이 제품은 감성을 자극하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